안녕 친구들, 나는 악당 탁주. 더운 여름을 맞아 바캉스를 왔어. <laughs> 뭐 악당이라고 맨날 악당짓만 하는 건 아니야. 쉴 때 쉬어야지. 놀 때 신나게 놀아야 나중에 악당 일을 할 때 더 사악하고 나쁜 짓을 할 수 있거든. <laughs> 그럼 여기서 신나고 즐겁게 놀아볼까? 여기가 해변도 있고 놀이동산도 있는 굉장히 좋은 곳 같단 말이야. 어디 이쪽으로 가보자. 오, 거기 이쁜 아가씨들 세 명이나 있는데 시간 되면 나랑 엉덩이 춤이나 추지 않을래? 어. 아, 뭐 싫으면 말고. 나도 뭐 추고 싶지 않았어. <laughs> 이쪽으로 가서 놀아야 되겠구만. 음, 아우, 근데 이거 이 더운 여름에 그늘도 없는 땡볕 해변에 악당 폼 잡느라 이 검정 옷을 꽁꽁 싸매 입었더니 엄청 덥구만. 어, 아이고 더워. 아이고. 어디? 어, 여기 음료수 파는 데 같은데. 이봐! 이봐 이봐! 내가 지금 목이 엄청 마르니까 음료수를 내놓으라고. 뭐? 돈을 내라고? <laughs> 내가 돈보다 훨씬 더 좋은 걸 보여주지. 자, 이건 어떤가? 몸에 커다란 구멍이 나고 싶지 않으면 빨리 돈을 주는 게 좋을 거야. 어? 감히 나를 무시해? 아, 좋아. 이 녀석을 쓰러뜨리고 직접 음료수를 먹지 뭐. <laughs> 받아라! 이야! 이야! 어! 이야! 아, 이런! 총알을 안 챙겨왔잖아! 아, 이럴 수가. 아, 너, 너 내가 기억할 거야. 어, 두고 보자. 으이, 더운데 음료수도 못 먹고 내가 왜 총알을 안 챙겨온 거야 이거. 그러면 그래, 여긴 해변이잖아. 더울 땐 바다로 들어가면 되지. <laughs> 그래. 어이구, 여기 많은 사람들이 벌써 바다에서 놀고 있구만. 그럼 나도 으차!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시원하다. 흐, 목은 마르지만 그래도 몸에 더위는 식힐 수 있구만. <laughs> 그런데 어이구, 여기도 이쁜 아가씨들이 많구만. 저기 이봐, 이봐, 어, 뭐야 이거? 커플이야? 에이. 어이구, 이쪽에도 아가씨들. 자, 아가씨들, 저기 시간 있으면 나랑 같이 어? 엉덩이 춤이나 추지. <laughs> 나 또 무시받는 거야? 에이, 에이, 저기 아가씨, 어, 어. 뭐야, 여기도 또 커플이야? 아이. 아, 열받는다. 어, 내가 총알만 갖고 있었어도 이것들을 그냥 다 쓸어버리고 나 혼자 노는 건데. 어, 어, 그래, 좋은 생각이 났어. 어, 악당으로서 이런 상황을 그냥 넘어갈 순 없지. <laughs> 좋아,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거기 친구들, 지금은 좋아요 타임이야. 내가 좋은 생각이 났다고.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줘. 그럼 장소를 이동하자고. <laughs> 자, 그럼 시작하지. 먼저 command block을 소환하고 여기다가 설치를 한 후에 버튼을 달아볼까? 버튼을 달고, 좋았어. 여기에 영상 설명란 링크에 있는 command를 입력. <laughs> 이걸로 준비는 끝났구만. 가자고. 고! <laughs> 됐어! 이걸로 된 거야. 그럼 나를 무시했던 녀석들에게 복수를 할 시간이다. 자, 가자. 어이, 내가 너무 높은 데로 와가지고 했나? 어, 내려가야 되는데. 좋아, 저, 저걸 타고 내려가면 되겠구만. 자, 으차, 이쪽으로 가서. 그래, 이걸 타고 내려가면 되겠어. 좋아. 으차차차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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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좀, 좀 무서운데? 잠깐만, 잠깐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으아! 어, 어, 어.
<laughs> 조, 조금 무서웠을 뿐이야. 그러면 내가 저기서 command를 완성하고 나서 나한테 아이템 하나가 생겼는데 이걸 이용하면 된다 이거지. 좋았어. 간다! 흐차! 우앗! 야! 와! <laughs> 좋아! 내가 진짜 상어가 됐구만. <laughs> 그러면 오, 좋아 좋아. 이빨도 튼튼해 보이고 내가 상어라 이거지? <laughs> 아주 좋은 방법이야. 좋았어. 내가 상어가 됐으니 어디 상어 성능을 좀. 오, 여기 닭이 한 마리 있는데 아주 맛있어 보이는구만. 어디? 야! <laughs> 어, 닭 아주 맛있어. 소도 한 마리가, 여기 소 왜 있는 거야? 어디? <laughs> 와, 아주 소도 맛있어. <laughs> 이거 아주 좋구만. 상어가 되니까 물속에서 아주 자유롭게 수영을 할 수도 있고 물속이 환하게 다 보이기도 하고 <laughs> 무엇보다 날카로운 이빨로 뭐든지 잡아먹을 수 있구만. <laughs> 좋아, 그럼 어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볼까나. <laughs> 가자구. 어디? 어이구, 여기 혼자 떨어져 있는 사람이 있구만. <laughs> 내가 밑에 있는지도 모르고 따로 떨어져서 놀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원래 공포영화에서는 혼자 떨어지면 죽는 법이지. <laughs> 그 공포영화는 내가 지금부터 만들 거고. 그럼 어디 꽉 물어볼까나? <laughs> 이야! <laughs> 이야! <laughs> 이야! <laughs> 이쪽에도 살짝 떨어져 있는 것 같아. 간다! <laughs> 이야! 이야! 이쪽도! <laughs> 이야! 이야! <laughs> 냠냠냠냠냠냠 냠! <laughs> 지금부터 해변 공포영화라고. 이쪽에 있는 커플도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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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자, 해변을 빨리 벗어나야 될 거야. 어, 벗어나지 못하면 이렇게 최후를 맞게 되는 거지. <laughs> 이야! 아! 어, 어, 해변 밖으로 나가면 올 수가 없는데. 이야! 이야! <laughs> 왜 다시 들어와? <laughs> 이봐, 자넨 도망 못 갔구만. <laughs> 우와, 어이구, 여기 다시 들어오는 사람이 있는데. <laughs> 됐다! <laughs> 모든 해변에 있는 사람을 다 먹어버렸구만. <laughs> 그러면 나는 유유히 여기서 차차차 으쌰! 자, 이러면 완전 범죄인가? <laughs> 그리고 거기 보고 있는 친구들, 이건 어디까지나 악당 상황극이니까 어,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거나 따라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고. 그냥 재밌게 봐주면 돼. <laughs> 그럼 좋아요 아직도 안 눌렀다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, 나는 언젠가 다시 만나도록 하지. <laughs>